아이고, 달달이 왔어, 달달이.
어, 이분도 아까 전에, 어, 어, 아까 전에 저희가 그, 저, 저 방송에서, 예, 예, 아유, 잠시만요.
어. 맞죠, 맞죠.
아유, 꿀유나님이라고.
음. 꿀류라, 아이고, 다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음.
방송 도중에 오셨잖아요. 그죠?
네.
뭐 타고 오셨어요?
차 타고요.
남차, 남자친구 차?
내 차.
아, 네, 아, 네 차. 아, 목소리 좋아요.
어, 그래도 빨리 오셨네.
아유, 어,
저 인천에서 오신 거죠?
밟았지.
어, 아이고.
어, 이름, 자, 꿀유나고 나이가 이제 스물여덟 살이고, 백육십삼에 사이즈는 D.
네네네. 네. 디, 어이구.
어, 노래하는 여동생 같은 bj.
음, 아, 노래가 막 제가 꿀유나님 노래를 이제 그 대, 공식 대회에서 몇 번 들었는데, 아우, 노래만큼 정말 대단해요.
예. 아유, 노래 잘합니까?
그러니까 설탕 같은 달달한 목소리의 주인공은 꿀유나.
어, 어, 네네. 예, 예.
음, 음, 음.
아니, 뭐, 우리 나중에 저 술 먹방 또 이렇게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또 술 먹방 이렇게 또 할 때 또 이렇게 또, 예, 보이스 하나 있는 거는 또 괜찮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지금, 지금 얘기하시는데 똑같이 지금 D에 대해서 지금 다 얘기하시는데, 어, 어, 이게 안에다가 뭐 딴 거 넣고 D는 아니죠?
아, 지금 나, 나 안 했어.
음. 음, 아, 그렇다고요? 어, 어, 저희들도 이제 팬티
붙이기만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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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안에다가, 어, 남자들도 생리대 차면 병광세 되거든요.
조용히 하라, 이러면서.
네. 내가 뭐 잘 모르시는 분 있으니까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아, 네, 안녕하세요. 스물여덟 살, 여기 스물여덟 살 노래하는 bj 꿀유나입니다.
음. 음.
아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 지원 동기가 재밌는 컨텐츠들이 없어서 아쉬웠는데,
근데 제가 보니까 꿀유나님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bj 하면서 bj 분들하고 좀 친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쵸.
근데 다른 플랫, 그 다른 컨텐츠 쪽으로도 갈 수 있었는데 여기를 딱 왔다는 그 안 하셨던 또 특별한 동기라도 있나요?
이 컨텐츠에 나온 이유요?
예, 아니 그러니까 다른 그 다른 여기 저희랑 비슷한 또 컨텐츠를 하나 했는데, 음.
아, 너무 이렇게 시간도 안 맞기도 했고 그날 휴방 날짜기도 했고 또 이제 엘제이 오빠 있다고 하고.
아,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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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음, 어, 포부를 보니까 즐길게요 라고 하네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음, 음.
즐길게요.
이게 즐길게요는 뭐냐면 꿀유나님의 방송을 보면 되게 자연스러워요.
어,
그리고 무대도 많이 서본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꿀유나님이 어디 가서 이렇게 좀 긴장하고 이런 건 아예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자기는 즐기는 방송 좀 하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 어, 즐긴다는 건 오늘은 어떤 스타일로 즐겨주시겠어요?
어, 음,
음.
아, 그러니까 저 오빠 좀 잘못 알고 있는 게 <laughs> 반대로 이런 대형 콘텐츠 나오거나 약간 노래 대회하거나 이러면 엄청 많이 떨어요.
네네. 아, 그래요?
아, 아, 저, 아, 저 죄송한데, 저 사토 형님께서
떨다 보니까 네. 네.
음.
첫 판부터 구라질이냐, 너는 마이너스다.
아,
어? 어, 아까 D컵 하셨을 때도, 아, 아까, 어, 아까 D컵 하셨을 때도 굉장히 지금 분노, 저 허리 지금 많이 안 좋으시거든요.
아, 없어요, 없어요. 그냥 없어요. 등이랑 앞뒤가 똑같아요. 네. 앞뒤가 똑같아요, 그냥.
네.
<laughs> 사토 오빠 있는지 몰랐어요.
<clears throat> 네네네네네. 개인기가 노래예요?
개인기 노래죠.
어, 노래요?
노래 너무 잘하니까.
어, 어, 그 플렉스에서 그럼 노래 컨텐츠 많이 하겠네, 그죠?
많이 하죠. 거의,
어, 그러면, 어, 한번, 뭐, 형님, 뭐, 뭐, 노래로 모든 걸 다 표현하면 되지 않습니까?
뭐, 저, 혹시 엠알이 없어도 가능한가요, 지금?
그냥 후렴구 짧게만 그러면 갈까요?
아, 그럼 짧게? 어.
응.
어유, 좋, 좋습니다.
음.
뒷산님 flex 오천오십 개 와이엠주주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어, 이 마이크가, 요, 예, 아, 요걸, 요걸 잡고,
아, 이거를 잡고 하시는 게 낫겠다.
이거 잡고 이렇게.
예, 네, 네.
앉아서 편하게 하시면 돼요.
앉았어, 앉았어. 네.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
딱딱 그냥 주크박스처럼 나오는 게 저는 그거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음.
음.
아, 점수 포함, 포함.
꾸류나 마이너스요.
음.
아, 마이너스요.
마이너스.
아유, 여자 김경진이네요.
여자,
<laughs> 근데 오늘, 오늘 근데 정말, 아니, 아니, 탈락, 아니, 탈락은 아니고,
아니, 멀리서 오셨는데.
아, 네.
아직 이제 저 심사 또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감사합니다.
음. 음.
또 멀리서 이렇게 급으로 또 오셨는데, 방송 끄고 오셨다, 오셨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너무, 어, 이런데 또, 어, 가산 좀 붙어야 됩니다.
음. 음.
방송 끄고 오셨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그래도 뭐 시청자 여러분들께, 아, 나는 이 플랫폼 뭐죠 하고 싶다, 이런 좀 포부 같은 거 있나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아유, 네.
음.
어, 일단 섹시하고 예쁘신 이제 여캠분들 많이
음.
음, 네, 네네네.
나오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그런 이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오빠들이 좀 편하게 욕도
네네네.
음.
하고 편하게 이제 어, 편안감
어, 어, 아유, 아니요. 어, 어,
음.
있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냥 우리가 회, 음, 우리가 회식을 하면서 여자 대리운전도 필요할 수가 있잖아요.
재밌게 방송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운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나 술 먹지
잘하신다니까.
어,
말고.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음.
무슨, 어, 어떤, 어, 말인지 알 것, 알 것 같아.
어, 음, 예, 예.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멀리서 와주셨는데, 어, 저기 가서 피자 좀 드시고, 예, 언니 동생들하고 또 같이 자리를 좀 하십시오.
음, 음.
감사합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아유, 또 남자 비제이가 또 한 명이 와서 계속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님들. 계속 남, 어, 들어오고 있는데, 어, 요, 지금 남자 bj 한 분 오셨는데, 이분 어떻게 뭐 소개를 하자면 어떻게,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이분 같은 경우는 저한테 어떻게 보면은, 아, 휠체어 방송의 스승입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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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저분 성이 강씨 아닌가요?
네. 저한테 휠체어 방송의 스승인데, 어, 저한테, 네, 그쵸. 그거는 이제 밝히면 좀 애매하니까, 음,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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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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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수 이름이 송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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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수 이름이 송이.
볼까봐 무섭다, 야.
어, 아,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아유, 참, 참, 어, 빨리 오세요.
기다리시는 분도 많았어요.
자, 들어오십시오.
일단 뭐 자리, 저는 자리가 빠질까요, 그러면?
자, 아니, 뭐, 아, 네네네네, 맞죠.
음, 어, 그게 낫죠.
예. 예, 준비하시죠. 오디션 보셔야죠. 예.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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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보셔야죠.
아니야, 아니야.
아, 예, 빨리, 빨리.
어.
아, 죄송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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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오늘 저 집에, 어, 이제 아들이 조금, 어, 안 좋았어. 지금 뭐, 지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어, 오다, 오는 도중에 다 와가지고 차를 또 돌려서 갔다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갔다 온다고 오늘 좀 늦었습니다. 우리 형님들. 어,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오늘 좀 이렇게 좀, 어, 오늘 뭐, 오늘 같은 날은 또 좀 뭐 늦을 수 있죠. 예? 시구적인 부분이니까.
아, 그쵸, 예.
예? 어, 평소에 뭐, 뭐 다른 뭐, 꼴찌거리 하다 오면은 잘못됐지만 오늘 뭐, 예.
아, 그쵸, 예. 도박하고 나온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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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오늘 저, <clears throat> 많은 또 이제 예비제들이 와, 다 다녀갔는데, 다녀갔는데, 혹시 방송 모니터링 하셨나요?
예, 예. 못 봤습니다, 예.
못 봤다고요?
예, 진짜 못 봤어요.
어, 나이는 스물일곱 살이고 백육십팔, 어, 사이즈는 칠십 에프?
가슴 사이즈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어.
가슴 사이즈가 칠십 에프예요? 아, 무슨 룸사롱 면접 비슷하니?
음.
왜 가, 가슴 사이즈를 왜 넣은 거예요, 여기다가?
뭐가 달라?
예?
뭐가 달라?
어, 장점은 없고, 어, 지원 동기가 방송 중 연락받고 홍보차 왔습니다.
불편한데, 이런 거.
음,
아, 아, 이거 잘못 적은 것 같은데요.
좀 자기를 위해서 좀 약간 알리기 위해서 한 게 아니고, 뭐,
어, 음,
재미가 좀 없어가지고.
연락.
음, 재미가 없다.
네, 나,
아, 그건 오빠들이 옆에서 이제 그 띄워주면 돼요. 예?
네.
예.
어, 진짜 내가 좀 이따 먹을게.
어, 우리 포부는, 어, 우리 포부는 섹시 담당하겠습니다.
진짜 고마워.
라고 하는데, 어, 뭐, 댄스, 어, 그 다음 외계인 춤, 어, 준비가 되었고 있답니다.
병신 같은 거네요, 그냥 이런 거는.
근데 외계인 춤을 너무 잘해요.
아, 그래요?
너무 그냥 붙여놓고 하면 똑같아요.
어, 외계인 춤을. 어, 외계인 춤을,
어,
제가 플렉스에서 일 등 먹을 수 있어요.
어, 어, flex,
지이삼님 flex 만개
아,
와!
와이엠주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이업.
지쓰리님께,
아니, 무조건 이분은 뭐, 일단은 플러스 점수 먹고 가야 되네요.
어, 그렇죠.
네.
어, 잠깐만요. 저 누구세요?
아, 저희 열렬.
아, 열혈 형님.
아이고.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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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또 이렇게 또 주군이 나오면 또 저렇게 또, 어? 밑에서 저, 아유, 아유, 그렇죠.
기본 바탕이 돼 있는데.
자, 네?
그냥 뭐 합격 아닌가요, 이런 거는? 합격 아닌가요?
학교 아니냐고요?
이 촌지 같은 거 받으면 원래 이런 분들은 약간 그런 맛에,
<laughs> 천지, 어, 천지 같은 거 받으면, 어, 맞죠. 자, 자, 방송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
그런 맛에 쏘는 건데, 사실적으로.
저 플렉스에서 한 팔 개월.
아, 플렉스에서 팔 개월, 어, 팔 개월이고, 혼자 사세요?
음.
어, 당첨. <laughs> 자, 그러면 댄스하고, 어, 우리 사통님께서, 어, 춤신
현이사토님 flex 오천사십오 개 와이엠주주님 감사합니다.
아.
이지요.
춤신 지이업.
와유. 자, 그러면, 자, 우리, 어, 우리 지인님, 어, 노래 좀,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댄스, 어.
Dame tu cosita, ah, ah, dame tu cosita, ah, ay, dame tu cosita, ah, ah, dame tu cosita, ah, ay, dame tu cosita,
어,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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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똑같네요, 형님.
예?
이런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예?
여기까지예요.
음. 아니, 이거는 저, 잠시만. 이거는 뭐, 아니, 뭐, 외계인 춤이 아니고 미키종 춤인데? 어떻게 한번 보시죠. 아니, 골격이 형님하고 똑같은데?
Bienvenidos a la cripta. Dame tu cosita, ah, ah, dame tu cosita, ah, ay, dame tu cosita, ah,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dame tu cosita, ah, dame tu cosita.
<laughs> 어, 똑같네. 솔직히 저 좀 약간 직-, 직설적이란 말이에요. 어, 근데 방송 중에 연락받고 홍보차 와, 온 거예요. 그냥 하루, 그 하루 그냥 일회용.
아니, 잘하고는 싶은데 자신이
네네.
김 대표 눈 감아줍시다.
없어가지고.
만개 받았습니다.
예.
이런 거는 좀 약간 눈 감아주고
알겠습니다.
그냥 여기서 섹시는 그럼 제가 하는 걸로 할게요.
어, 섹-, 섹시는, 음,
아,
촌지를 받았기 때문에
음, 알겠습니다.
가전 좀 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빡빡하게 합니까, 이렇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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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알겠습니다. 그래요. 언제, 뭐, 집도 논현동이고 하니까는 이제 저희가 언제, 언제든지 부르면 또 달려올 수 있겠네요.
네.
예, 갑자기 뭐, 배가 아파서 이렇게 뭐, 아, 어, 없어, 어, 안 빼요.
아니, 그래, 그런 거 안 빼죠. 네.
어, 그래, 알겠습니다. 뭐, 자주 봐요. 집이 부산이라고, 어, 아, 본가가,
네. <laughs> 본가가 부산. 네네.
음.
그럼 케이티엑스 같이 타고 내려가면 되겠네? 어, 그래, 알겠어요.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 분. 예, 아유, 다음 분, 아유, 아이고, 이쁘다, 귀엽다.
아유, 뭐 신선한
아유, 이뻐라. 자, 우리 박솔비, 모찌비.
돌비, 모찌비.
어, 알, 알고 계세요, 형님?
그냥 뭐 이게 큰 손이 좀 많다는 것만 알고 있죠, 제가.
어, 어, 큰손이.
아조까와 태니님 flex 천십 개 와이엠주주님 감사합니다.
어유, 우리 아탱이님, 안녕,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나이 스물일곱 살, 키 백육십삼.
모찌비 시뻘려나 박준금요.
어, 사이즈 C, 거짓말하면 안 돼요.
안 했어요. 밥 많이 먹으면 쉬해요.
예, 예. 어, 어, 근데, 어, 굉장히 미인이다.
그런 거 상관없어요, 저는 뭐.
음, 음,
그냥 애들 볼 때 렉스력만 봅니다, 저는.
음. 어, 어, 맞죠.
예, 얼굴 안 봐요, 절대.
아, 역시, 역시 뭐, 예.
예. 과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예, 제가, 아, 제가, 이분하고 아니고 제가 여자한테 눈을 주면 안 되는 과거가 있어가지고
아, 과거가요? 아, 예. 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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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우리 찌비 화이팅님 flex 백 개 와이엠주주님 감사합니다.
음, 우리 집이 화이팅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중금이 찌비업.
어, 장점이 단순해서 잘 웃음.
네.
어, 잘 웃고, 어, 근데 눈웃음도 치네.
네.
음.
상당히 미인이네요, 근데 진짜.
어, 어,
진짜요?
예.
어, 그, 어, 근데, 근데 아까 전에 방송으로 봤는데, 솔직히 그렇게 이쁜 얼굴 아니었거든요.
애들이 맨날 못생겼대요, 저한테. 네.
어, 근데 실제로 보니까.
어, 얘기 좀 해주세요.
네.
근데 아니, 진짜로 이쁘세요.
캠팔 안 받는 거.
그러니까 케미 못 받네, 이게 확실히.
저 박, 저 박준금 닮았나요?
박준금이 누구예요?
박중금요?
박준금. 연예인 있잖아요. 현빈 엄마로.
아조까와 태니님 flex 백 개 와이엠주주님 감사합니다.
아, 현빈
어,
현빈 엄마려나.
엄마.
어, 아탱 오빠가 자꾸 저 박준금 닮았다고.
음,
아프신 분이에요, 저분은.
아,
예.
음, 음.
아프신, 아프구나. 그래서 제가 거기 안 나갔잖아요.
자, 음, 좋습니다. 지원 동기가 가족 찾으러 나옴.
네.
음, 어유, 어,
어떤 패밀리 구성을 원하시는 건지.
아, 제가 플렉스 대표 족구하여가지고요. 회장님, 부회장님이 안 계셔가지고 이제 회사 입사하면 가족 같은 분위기로 이렇게
아, 음,
음, 음.
한번.
아, 그러니까 회장, 부회장 만나러 온, 거, 온 거네요.
음.
아니, 아니, 여기 입사해서.
리스타요님 flex 백 개 와이엠주주님
어, 어, 어.
아니, 여름에 찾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아니지, 아니, 그게
모찌비업 박준금
어, 아, 예.
아니고 이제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중년 탤런트 느낌 일도 없어요.
음.
약간.
아주 긍정적으로 좀 보세요.
저는 항상 꼬여 있어요, 여자 비제이한테.
아, 아이고, 참. 음, 자, 가족 찾으러 나왔고, 어, 가족들을 이제, 어, 이제 플렉스에서 이제 방송 컨텐츠 열심히 하면서 이제, 어, 어, 우리, 어, 모찌비의 가족, 새로운 가족들을 이제, 어, 만나고 싶다.
네. 네. 네, 맞아요.
회장, 부회장도 갈아치우고 싶다. 이 말이지. 바뀌고 싶다. <laughs> 조금, 어, 어, 포부가 막내 역할 제대로 하겠습니다.
네.
어, 그 다음에 개인기가 노방종.
노방종.
개인기가 노방종의, 어, 솜사탕이랍니다.
그럼 뭐 좋은, 어, 좋네요.
어, 일단은 노방종이라면은,
여기서 그냥 혼자 키우고 계시면 되겠네요, 저희 가구.
네?
노방종이 특기니까는 오디션 끝나고 나면은, 면접 끝나고 나면 혼자 방송하고 하시면 되겠네요.
네. 네네. 어, 그렇죠. 어, 근데 여동생 막내 역할 제대로 하고, 싶, 하고 싶다고 하는 거 보니까, 어, 너무 좋네요. 아, 그래요. 음. 뭐, 한마디 해보세요, 형님. 뭐, 형님, 이제 방송이 이제 한, 뭐, 몇 년 차죠?
이제 육 년 차 들어갔죠.
육 년 차인데, 이제 많은 역캠들 많이 거쳐가봤잖아.
펜들턴이사토님 flex 칠천사십오 개 와이엠주주님 감사합니다.
예? 아유, 우리 사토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키가 싫어하니깐 모찌비업.
와! <laughs>
어, 모찌, 어, 미키가 싫어하니까 모찌비요.
<clears throat>
아니, 저희, 저, 미키 형은 이렇게 여비제들 볼 때, 어, 얼굴 이런 거 안 봅니다. 얼굴 이런 거 안 보고, 독이 있는가 없는가부터 봅니다.
아, 진짜 그건 보죠.
어, 가시가 있는가 없는가부터 봐요. 예. 근데 어떠, 어떻습니까? 형, 제가 굉장히, 어, 가시도 없고 독도 없어 보이는데?
독한 여자 같아요.
어, 독한 여자. 그거는 뭐, 앞으로 우리 사원이 됐을 때 겪어보면, 어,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사실 저는 이런 여자들이 필요합니다. 이런 사원들이.
어, 독한 여, 여사원들이.
예. 왜? 회사에 매출 많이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맞, 맞죠.
예.
어, 막내 동생 같은 느낌으로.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예.
음, 어, 괜찮아요. 자, 그러면 저 솜사탕 한번 개인기 한번 볼게요. 솜사탕.
여기 어디
어, 요, 저 카메라 여기 앞에 있잖아요.
아, 이거 학원에서 배운 거예요. 나 울어, 진짜로. 웃지 마, 웃지 마, 웃지 마. 아, 뽑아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아유, 귀염귀염하네요.
와, 귀엽네.
어, 귀엽네요.
확실히 이게 실물이 낫네.
예. 어, 어, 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다.
끝났어요, 벌써?
예, 하나.